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카티아로 모델링한 것에 색감, 질감을 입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질감을 편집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파일에 열기 하시고 여기 지금 뭐 그 카티아 폴더에 material 폴더가 있는데 경로는 대략 이런 식입니다. C 드라이브에 프로그램 파일에 쭉 내려와서 material 이거 보시고 이런 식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기 material 폴더 내려가 보시면 뭐 제이피지가 많은데 그 중에 카탈로그 cat material을 클릭합니다. 이거 열기를 해주시고 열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카티아에 기본적으로 있는 질감들인데요. 메탈도 있고 페인트, stone, wood 여러가지인데 여기서 그룹을 하나 더 추가하고 싶으시면 여기 파란색 폴더 있죠. 여기 가까이 가니까 새 패밀리라고 뜨는 거, 십자가, 노란색 십자가도 있고 파란색 폴더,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새 패밀리가 생깁니다. 근데 이거 이름을 패밀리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 그 바로 밑에 패밀리 이름 바꾸기를 클릭해서 이름을 아무거나 바꿔주세요. 소울이라고 해볼게요. 전 이렇게 패밀리를 이름을 직접 바꿀 수도 있고, 이게 필요 없으시다 하면 그 바로 밑에 폴더, 파란색 폴더에 X자로 되어 있는 걸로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가지 질감인데 이 질감에 추가를 하고 싶다, 자신만의 새로운 질감을 만들고 싶으시면 그 바로 밑에 구 모양의 십자가 있는 새 재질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좀 내려보시면 새 재질이 생겼는데 얘를 더블 클릭해서 이제 색감을, 자신만의 색감을 지정할, 조절해 줍니다. 조명 같은 경우 이렇게 당겨서 하거나 직접 숫자를 쓰셔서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바뀌죠. 텍스처 같은 경우는 미리 지정된 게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직접 자기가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게 자신만의 뭐 텍스처를 외부에서 들여오고 싶다 그러면 이 라이브러리를 따로 설치해야 되는데요. 외부 명함 여기 보시면 이건 제가 설치를 안 해서 보여드리진 못하겠고, 일단 있는 거에서 하시려면 이렇게 원하시는 걸 아무거나 선택해주고 재질 색상을 이렇게 세부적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약간 변하시죠. 확인하고 밑에 것도 꼭 이 색깔이 아니라 파란색이 하고 싶다. 아니면 뭐 초록색? 별로 안 예쁘네요. 한 이 색? 이거 하고 위에 걸 그냥 네, 대강 이런 걸로 바꾸겠습니다. 해주시고 이제 새 재질이 아니라 이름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역시나 이름을 바꿉니다. 이건 네, 대강 이렇게 지정해 줄게요. 적용을 해주시고 확인을 하면 이렇게 자기가 지정한 것이 이렇게 저장이 돼 가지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을 저장을 하시려면 이게 지금 원본이니까 전 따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이렇게 이 폴더가 아니라 아무 폴더나 저장해도 됩니다. 뭐 밖에다 해도 되고 바탕화면에 해도 되고, 근데 전 그냥 여기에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그리고 이걸 끕니다. 그리고 다시 파일을 열어서 아, 시작에 파트 디자인으로 들어가서 확인. 이제 색감 세부 이제 단색깔로 바꾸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치 지정된 스케치로 아무거나 그려줍니다. 전 편하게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Workbench 종료를 해주시고 이것을 대강 한 백 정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색감 바꾸는 건 그냥 전체적으로 하시려면 part body를 직접 한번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으로 누르고 등록 정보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색감을 바꿀 수 있는데요. 투명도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직접 적용을 해보면 대강 이런 색이 되고, 모서리 같은 경우는 클릭을 안 했을 때 클릭 안 했을 때 그냥 검은색이었죠. 이렇게 그런 것도 두께랑 세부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선도 마찬가지, 점도 마찬가지. 확인을 해보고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 모델링은 간단해서 지금 별 태가 안 나는데 더 세부적으로 바꾸고 싶으시면 이렇게 패드 같은 걸 직접 눌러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해서 등록 정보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또 이렇게 세부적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더 세부적으로 하고 싶다. 한 면만, 면, 한 면씩 하고 싶다. 그러면 면을 직접 클릭하셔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누르셔서 등록 정보를 하시고 역시나 이렇게 색깔을 바꿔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 면만 지금 색감이 바뀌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 아까 꼭 여기를 클릭하지 않고 이렇게 직접 마우스로 블럭을 씌워서 색감을 바꾸셔도 되는데 전 그냥 이게 더 편해서 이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한 질감을 저희가 적용해 볼 건데요. 아까 저희가 편집한 질감은 어디서 불러들여 오냐면 여기 아이콘 밑에 보면요, 재질 적용이라고 뭔 투명한 상자에 구슬을 담는 모양이 있는데 이 재질 적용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까 했던 재질들이 저희가 아까 했던 재질이 네, 이게 이 옆에 화, 옆에 이 폴더 모양 보시면 이 폴더 모양을 눌러서 기존의 카탈로그를 불러올 수도 있고 저희가 했던 카탈로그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저희 했던 방금 아까 작업했던 카탈로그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작업한 게 있는데요. 이렇게 이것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직접 이렇게 끌어서 적용시켜 버리는 방법이 있고, 이게 안 보이네요. 재질 적용 확인. 이렇게 하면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보면 음영 처리를 바꿔줘야 됩니다. 재질을 포함한 음영 처리로 바꿔야 저희가 아까 했던 색감으로 바뀝니다. 아, 질감으로 바뀝니다. 이건 지금 너무 태가 안 나네요. 그러면 다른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재질 적용, 이렇게 끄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여기 직접 모델링을 이렇게 옆에 표에서 클릭을 한 다음에 재질 적용을 열어주고, 이번엔 다른 걸로 해보겠습니다. 나무를 클릭하겠습니다. 재질 적용 확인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재질이 바뀝니다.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셔서요, 모델링을 한번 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